자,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자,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을 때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면 이 두 근을 더한 두 근의 합은 여기 계수가 a하고 b하고 c가 있잖아요. x제곱의 계수가 a고 x의 계수가 b, 상수항은 c라고 했을 때 두 근을 더한 두 근의 합은 x제곱의 계수분의 x의 계수 a분의 b. 중요한 게 반드시 부호를 반대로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두 근의 합을 구할 때는. 두 근의 곱은 x제곱의 계수분의 상수항 a분의 c. 이거는 부호가 똑같다는 겁니다. 그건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실제로 우리가 두 근을 구해보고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 지금 구한 공식과 같은가를 확인해 봅니다. 자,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이는 영, 두 근을 구해볼까요? 지금 이거는 인수분해가 안 되죠? 근의 공식으로 한번 근을 구해볼까요? 짝수 공식 x는 이의 분해가 아니고 a분의, a가 일이죠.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 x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근이 두 개가 나왔죠. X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이 또는 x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 그러니까 두 근이 이겁니다. 그런데 하나를 알파라고 놓고 하나를 베타라고 놓으면 두 근의 합은 요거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되죠? 영 되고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아까 일분의 사의 부호 반대. 아까 두 근의 합은 x제곱분의 x의 계수잖아. 어, 일분의 사인데 부호를 반대로 하라 그랬죠. 나왔죠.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빼기 루트 이는 이거 합체 공식이잖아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그러면 이거 제곱하면 사 빼기 이는 이가 나오거든요. 확인해 볼까요? 두 근의 곱은 x제곱의 계수분의 상수항 일분의 이. 이가 나오잖아. 또 확인해 봅시다. 이 엑스제곱 빼기 오 엑스 빼기 삼은 영. 어, 여기서 바로 공식을 넣어볼까? 얘는 이 x제곱의 계수분의 x의 계수, 부호를 바꿔라. 이분의 오가 되는 거고, 두 근의 곱은 이분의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거든요. 실제로 근을 구해보고 두 근을 더해보고 한번 곱해보자고. 자, 이것도 인수분해가 안 되, 안 되나 되나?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한번 해봅시다. 얘는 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빼기 삼은 영이니까 일, 이, 삼, 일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삼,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x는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 두 을 더해볼까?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얘가 이분의 육이잖아. 이분의 육에서 이분의 일 빼니까 합이 맞지. 곱해볼까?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 맞죠? 그래서 만약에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만 구하라 그러면 실제로 두 근을 구하지 않고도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합과 곱을 구할 수 있다. 어, 그 내용입니다. 자, 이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 활용. 이 차 방정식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삼은 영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먼저 두 근의 합은 일분의 마이너스 이, 그러면 마이너스인데 부호 반대를 해가지고 이다. 두 근의 곱은 일분의 마이너스 삼 그대로. 그 다음에 이제 변형이 되겠죠. 두 근의 합은 이고 곱은 마이너스 삼인데 얘는 이 합과 곱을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 구하라 그래도 얼른 합과 곱을 구해야 된다고. 왜냐? 이용하려고. 이거를 제곱한 다음에 어떻게 변형해줘야 똑같지? 이거 있죠. 그러면 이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사 플러스 육이 돼가지고 십이 나오죠. 아, 뭐였구나. 다시. 자, 알파 더하기 베타를 제곱한 다음에 빼기 이 알파 베타를 해야 되겠죠. 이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사 플러스 육이 돼가지고 십이 된 겁니다. 그 다음 얘는 분모를 통분하려고 분모끼리 곱했어요. 여기다가 베타를 곱했으니까 베타를 곱해서 베타, 알파를 곱하면 알파. 그래서 분모가 알파 더하기 베타가 돼요. 아까 위에서 일 번에서 두 근의 합은 이라 그랬고 이 번에서 두 번의 곱은 마이너스 삼이라 그랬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는 전개를 해봅시다. 먼저 곱하면 알파 베타, 그리고 알파, 그리고 베타, 그리고 그럼 아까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삼, 알파 더하기 베타는 플러스 이, 거기다가 플러스 이를 더하면 영이 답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엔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네. 얘는 아까 일 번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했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를 제곱한 다음에 이번에는 어떻게 변형했죠? 똑같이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그럼 아까 합이 이라 그랬어요. 곱은 마이너스 삼이라 그랬죠. 사 플러스 십이가 돼서 십육이 예, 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 분모를 통분을 하려면 곱해야 된다 그랬죠. 자, 여기다가 베타를 곱하니까 똑같이 베타를 곱하고 알파를 곱하면 알파를 곱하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돼요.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삼 번에서 십이 나왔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십을 구하면 됩니다. 그 다음엔 어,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 예전에 곱셈 공식 변형을 외워야 되는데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를 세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곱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이거 못 외우면 풀 수 없겠죠. 그러면 이의 세제곱 빼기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얘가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삼, 두 근의 합 이였어요. 팔 플러스 십팔. 그래서 이십육이 나옵니다. 답이 이십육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이 특수하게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일 경우는 어떻게 푸느냐. 만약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비가 m 대 n이다. 그러면 두 근을 엠케이, 엔케이. 만약에 이 대 일이다. 그러면은 이케이, 케이. 일 대 삼이다. 그러면 두 근을 K, 삼케이. 뭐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하는 거고요. 두 근의 차가 만약에 이다. 그럼 한 근을 A, 다른 한 근을 A 더하기 이. 두 근의 차가 삼이다. 한 근을 알파, 다른 한 근은 알파 더하기 삼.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된다는 거고요. 한 근이 다른 한 근의 두 배다. 그러면 한 근을 알파, 다른 한 근을 만약에 이 알파, 한 근이 세 배다. 그러면 알파, 삼 알파. 이런 식으로 두 근을 기호가 같은 거, 알파, 베타 두 개 말고 알파만 알파로, K면 K로 이렇게 문자를 한 가지로 해서 나타내면 됩니다. 그럼 한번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두 근의 비가 주어진 경우. 팔십이 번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일 때, 비가 일 대 이일 때 상수 m의 값을 구하여라. 자, 방정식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x제곱 빼기 십이 엑스 빼기 이 엠은 영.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니까 두 근을 k, 이 케이 이게 났어요. k는 영이 아니어야 되겠죠. 영이면 다 두 근이 영, 영이 되니까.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k하고 이케이하고 더한 게 일분의 마이너스 십인데 부호를 바꿔서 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삼 케이가 십이니까 k는 사가 되겠네. 그렇죠? 그리고 두 근의 곱 k하고 이케이하고 곱한, 곱한 거가 일분의 마이너스 이 엠이니까는 마이너스 이 엠이 되겠네. 그렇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엠이 이 케이 제곱이 되니까 양면을 마이너스 이로 나눠버리면은 m은 마이너스 k 제곱이 되겠죠. 근데 아까 k가 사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마이너스 십육이 돼서 m의 값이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죠. 이번엔 두 근의 차가 주어진 경우 이차 방정식 x제곱 빼기 m 빼기 일 엑스 더하기 팔은 영의 두 근의 차가 이일 때, 차이가 이만큼 날 때 상수 m의 값을 구해라. 그럼 두 근의 차가 이니까 한 근을 k로 놓으면 p로 놓으면 다른 한 근은 p 더하기 이, 알파로 놓으면 알파 더하기 이, 이렇게 p, p, 뭐 피큐가 아니고 한 문자로 나타내야 됩니다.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을 더한 거는 일분의 이거의 부호 반대니까 그냥 m 빼기 일. 그러면 이 피 더하기 이가 m 빼기 일이죠. 다시 이 피 더하기 이가 m 빼기 일. 그러면은 빼기 일을 여기로 이항해 버리면은 m은 이 피 더하기 삼이 되겠죠. 어, m이 이 피 더하기 삼이야. 그걸 쓴 거를 어, 여기 나타낸 거예요. 그리고 두 근의 곱, p하고 p 더하기 일을 곱한 거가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일분의 팔이니까 팔이 되겠죠. 그럼 p제곱 더하기 이 피 마이너스 팔은 영. 인수분해하면은 p가 마이너스 사 또는 이가 돼요. 그러면 요 p값을 기역에다가 대입하면은, 자, p를 마이너스 사가 되면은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삼이니까 m이 마이너스 오가 된가 되거나, p 이를 대입하면 사 더하기 삼은 칠이 나와서 m이 칠이 되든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 있겠죠. 이런 m의 값을 구하는 문제였어요.
그 다음에 한 근이 다른 근의 p배 또는 k배 이렇게 몇 배라고 된 경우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이 다른 근의 두 배일 때 상수 m의 값을 구해라. 그럼 한 근이 다른 근의 두 배니까 한 근을 k로 놓으면 다른 한 근을 이케이로 놓는다. k는 영이 아니다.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 k하고 이케이하고 더한 거가 마이너스 육 엠과 같다. 그러면 삼 케이가 마이너스 육 엠이니까 마이너스 육으로 나누, 양변을 나눠버리면은 m은 마이너스 이분의 k가 되겠죠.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가 된다고요. 그 다음엔 두 근의 곱, k하고 이케이하고 곱한 게 일분의 이거 그대로니까 마이너스 m제곱 더하기 일이라고요. 그러면 여기 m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k를 대입해버리면은 어, 여기다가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k제곱이 구분의 사가 나와요. 계산하면은. 그러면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죠. 어, 우리는 m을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주어진 요 구한 k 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돼요. 한번 대입해 볼까요? 자, 그러면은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거든요. 그럼 만약에 플러스 삼분의 이였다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였다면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 그래서 삼분의 일. 그래서 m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또는 삼분의 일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 자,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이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을 구해라. 그러면은 어, 이 방법도 있지만 두 근을 더한 알파 더하기 베타, 두 근의 합이 알파 더하기 베타고 두 근의 곱이 알파 베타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식을 어떻게 세우느냐. 어차피 x제곱의 계수가 일 있잖아요. x제곱. 그리고 합이 알파 더하기 x, 곱은 알파 베타. 근데 중요한 게 합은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써주고 곱은 그대로 이렇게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밑에 거예요. 자, 그러면 구십일 번 두 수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을 구해라. 자, 두 근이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두 근을 더하면 일이죠. 두 근을 곱하면 마이너스 이죠. 그러면은 x제곱 두 근의 합이 일이니까는 부호를 바꿔서 하는 거야. 마이너스 x. 곱은 그대로.
는 영. 그래서 되겠죠. 이런 방법으로 하면 되고요. 자, 오 번도 한번 풀어봅시다. 자, 두 근이 일 더하기 루트 이, 일 빼기 루트 이야. 요거 두 개를 더하면은 이가 되겠죠. 곱하면은 합차 공식에 의해 가지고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그러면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x제곱, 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써주고 x의 계수, 곱은 그대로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이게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럼 두 근이 허근일 경우가 있어. 그럼 두 근의 합은 일 더하기 삼 아이 더하기 일 빼기 삼 아이라면 플러스 삼 아이 빼기 삼 아이는 없어지니까 합은 이가 되겠죠. 어. 곱은 일 더하기 삼 아이 곱하기 일 빼기 삼 아이는 합차 공식이지만 이게 마이너스 구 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구가 돼가지고 곱은 십이에요. 합은 이, 곱은 십. 그러니까 x제곱 합이 이니까는 이가 아니고 마이너스 이 엑스 그대로 분 영. 답이죠. 자, 이번에는 자, 이 차 방정식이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오는 영이에요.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 때 다음에 두, 다음에 두 근, 얘를 두 근으로 하면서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우리는 알파하고 베타가 뭔지를 먼저 요거를 이용해서 구해야 돼요. 먼저 두 근의 합이 뭘까요? 삼. 두 근의 곱은 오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요 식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오인 걸 알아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생각하지 마, 생각 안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요 두 근의 합, 이 알파 더하기 이 베타는 두 배의 알파 더하기 베타죠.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이라 그랬으니까는 합은 육이에요. 그리고 두 근의 곱, 이 알파 곱하기 이 베타는 사 알파 베타가 되겠죠. 그러면 알파 베타는 얼마라 그랬어? 오니까 사 곱하기 오가 돼가지고 이십이 됐어요. 합이 육이고 곱이 이십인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이제 x제곱 합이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곱은 그대로 분 영. 이렇게 풀으라는 이야기죠. 어, 그러면 어디 이 번도 봅시다.
이 번. 자, 합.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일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이죠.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이라 그랬죠. 삼 더하기 이니까 합은 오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곱. 두 근이 알파 더하기 일이고 베타 더하기 일이니까 곱하면 알파 베타가 되겠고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이야. 그럼 아까 곱이 얼마라 그랬죠? 위에서 오. 합은 삼이라 그랬어. 그래서 곱이 구가 되는 거야. 합은 오, 곱은 구. 그러면 우리는 이 차 방정식 x제곱. 합이 오니까 마이너스 오엑스. 곱은 구니까 플러스 구는 영. 이렇게 식으로 세우면 되는 겁니다. 문제를 잘못 보고 푼 이 차 방정식. 자, 구십삼 번. 지금 두 사람이 있어요. 진수, 한서. 이 두 사람이 어떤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a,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영이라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푸는데, 진수는 일 차항의 계수를 잘못 보고 풀어서 근을 마이너스 이와 육을 얻었고, 한서는 상수항을 잘못 보고 풀어서 두 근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칠과 마이너스 이 빼기 루트 칠을 얻었대요. 여기서 지금 처음 잘못 보지 않은 처음 이 차 방정식을 구하라는 문제거든요. 그러면 진수는 지금 일 차항의 계수를 잘못 봤잖아. 일 차항의 계수를. 그러면 올바로 본 게 B란 말이야. 그래서 B를 바르게 봤, 봤단 말이야. 이 B는 두 근의 합에 관련된 게 아니고 두 근의 곱에 관련된 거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그러면 얘가 구한 이 두 근의 곱은 B가 맞는 거거든요. 곱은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죠. 그래서 B가 마이너스 십이가 바르게 본 거고요. 한서는 상수항을 잘못 봤대. 얘를. 그럼 올바로 본 게 A란 말이야. 그럼 A는 두 근의 합과 관련된 거야. 이걸 더하면은 마이너스 사가 나오거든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사니까 A가 사라는 거죠. 그러면 A가 사가 나오고 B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대입을 해버리면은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십이는 영이라는 처음 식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면 한번 구십사 번을 봅시다. 지금 두 명이 나오죠. 지원이와 지수가 어떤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영을 푸는데, 지원이는 일 차항의 계수를 잘못 보고 풀어서 이렇게 두 근을 얻었고, 지수는 상수항을 잘못 봐가지고 두 근을 얻었다. 처음 이 차 방정식을 구해라. 그러면 지원이가 올바로 본 게 뭐야? 일 차항을 잘못 봤으니까 상수항을 올바로 본 거죠. 얘는 합과 관련된 거야? 곱과 관련된 거야? 그치, 곱이죠. 그러면은 b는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사가 된 거고요.
지수는 상성을 잘못 봤대. 올바로 본 게 A죠. 그러면은 두 근의 합은 요거 두 개 더하면은, 자, 두 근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이 아이랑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이 아이란 말이야. 이걸 더하면 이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라고. 그게 마이너스 이니까 a는 이죠. 그럼 a는 이와 b는 마이너스 이십사를 얻었어. 그 식에다가 쓰면 되겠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이게 처음 식이었죠. 어, 이 차식의 인수분해. 우리가 이 차식을 인수분해할 때 이 차식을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어. 는 영으로 해서. 그래서 그거의 근을 구할 수 있다면 이 차식을 인수분해할 수 있다는 거야. 음. 만약에 예를 드는 거야. 이엑스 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삼이 있다고 치자고. 그런데 이거를 는 영으로 놓고 근을 구했더니 x는 일이 나오고 또는 x는 만약에 삼이 나왔다고 치자. 그러면 요거를 어, 어떻게 인수분해하느냐? 일이니까 빼기 일, 삼이니까 빼기 삼. 처음에는 는 영이 없었잖아요. 이것만 있었잖아. 근데 x제곱의 계수가 이잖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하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자, 몇 개만 풀어볼게요. 지금 복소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래요. 그러면 허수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i. 자, 그러면은 x제곱 빼기 이라 인수분해 하래요. 그러면 얘가 지금 얘는 그냥 이 차 식이잖아요. 요거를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 는 영만 붙이면 돼요. 그러면 빼기 이를 이항해버리면 x제곱은 이잖아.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가 뿔마 루트 이라고. 루트 이하고 마이너스 루트 이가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구하지? X 빼기 루트 이, x 빼기 마이너스 루트 이 이거거든요. 이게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면은 x 플러스 루트 이, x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마찬가지야. 요것도 x제곱 빼기 오는 영으로 놓고 이항을 하면은 x제곱은 오죠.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나오죠. 그래서 어, x 더하기 루트 오, x 빼기 루트 오. 이 인수분해하면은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구가 있잖아. 그럼 얘는 또 x제곱 더하기 구는 영. 이왕이면은 x제곱은 마이너스 구. 어, 제곱을 했더니 음수가 나왔네. 허수야. i가 나온다는 거야. x는 뿔마 삼 아이. 그러면은 x 더하기 삼 아이, x 빼기 삼 아이. 이거 인수분해하면은 x 더하기 삼 아이 곱하기 x 빼기 삼 아이라는 거죠. 자, 얘는 인수분해 지금 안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우리가 배운 걸로 근을 먼저 구해야죠. 근. 그러려면은 x제곱 빼기 x 빼기 방정식이어야 근을 구하죠. 그러면 근의 공식을 써볼까? b제곱 일, 아, 이의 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루트 안에가 오가 나와. D가 아니고 x를 구하는 거네. 판별식을 구하는 게 아니고 x. 이분의 일 뿔마 루트 오. 두 개가 나왔죠. 뭐하고 뭐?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오랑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얘 인수분해할 때는 x 빼기 이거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오, 그리고 x 빼기 이거 이분의 일 빼기 루트 오. 이게 인수분해한 거가 이거예요. 그래서 근을 구해서 x 빼기 하고 근을 쓰고 x 빼기 하고 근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인수하는, 인수분해하는 방법입니다. 어, 켤레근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차 방정식에서 여기 있는 계수들이 유리수일 때는 만약에 p 더하기 q 루트 m이 근이면 여기에 루트 앞에 있는 이거 부호가 반대인 근도 짝으로 근이 됐다는 거고요. 에이비씨가 실수일 때는 만약에 p 더하기 큐아이가 근이라면 여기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반대인 것도 짝으로 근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근을 켤레근이라고 합니다. 자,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 있는데 한 근을 주어주고 다른 한 근을 구하라는 문제예요. 어, 그리고 a, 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다 유리수라 그랬어요. 그러면 한 근이 이 더하기 루트 삼이면 다른 한 근은 이 빼기 루트 삼이에요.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을 더한 거, 그럼 사가 되겠죠. 두 근을 곱하면 사 빼기 삼이니까 일이 돼요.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이 사니까 a는 마이너스 사고 b는 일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일 더하기 이 아이가 있죠. 다른 한 근은 일 빼기 이 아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두 근의 합 더하면은 이가 되겠죠. 두 근의 곱 일 더하기 이 아이랑 일 빼기 이 아이랑 곱하면은 일 더하기 사가 돼가지고 곱은 오가 돼요.
그러면 여기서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영에서 합이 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곱은 오니까 b는 오가 되겠죠.